혹시 강력한 성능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MSI 브라보 십칠 D 칠 브이에프는 그런 여러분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최신 에이엠디 리젠 프로세서와 강력한 그래픽카드를 탑재하여 고사양 게임과 멀티태스킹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. 특히 넓은 십칠 인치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여 게임이나 영화 감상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효율적인 쿨링 시스템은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게 해줍니다. 이벤트 한정 특가와 다양한 사은품 증정으로 더욱 매력적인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MSI 브라보 십칠 D 칠 브이에프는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한층 업그레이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